이게 다 꽉 매졌나? 자, 일단, 예. 일단 거기 편한 블랙 다이아몬드로 한번 가보고. 아이고, 자. 어, 어, 더워. 벌써 그냥 아주 더워 죽겠네, 그냥. 어우. 어우, 여기만 오면 무섭긴 한데, 어, 어디 갈 수 있겠나 한번 보겠습니다. 아, 옛날에 갔는데, 지금 어떨지 모르겠어. 막 이런 데도 막 내려오고 막 가고. 어우, 사람들이 젊은이들은 아주 그냥 대단해. 자, 이쪽으로 내려갈 수 있나? 어우, 절벽인가요? 절벽? 이 정도면? 어우, 내려갈 수 있으려나? 어우, 씨, 무서워. 그래가지고, 어우, 이거 보세요. 와, 뭐, 와, 되게 가파르다. 거진 낭떨어지, 거진. 어우, 이렇게밖에 못 나가겠네, 이렇게. 이게, 이게 제가 속도를 놓을 수가 없어요. 이게 너무 낭떨어지돼서. 어, 뭐 이렇게밖에, 이거 봐. 이렇게 하면 이 엉덩이에 터진다고 그랬죠, 제가. 이걸 좀 풀어줘야 되는데, 이 떨어지는 낙차. 그래가지고 이게 얼마는 지금은 이렇게 내려오니까 내려오는데 이게 얼마 못 내려가요, 제가. 예. 이렇게 한 땀 한 땀 이렇게 하면서. 예. 예. 나중에 더 잘 타게 되면은 내려갈 수 있으려나. 그래서 올 봄에 계속 이렇게 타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거 완전히 백 퍼센트 이건 프레스인데, 어우, 이거 보세요, 이거. 오, 몇 도인가 모르겠다, 그래서. 오, 오, 잘하네. 어우, 여기가 제일, 제일 경사진 것 같아. 어, 이렇게 오자마자 블랙 다이아몬드 올라와서, 어우, 제 고생이 너무 심하네. 어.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하면 뭐 암만, 암만 그, 그 경사가 진짜 다 내려갈 수 있어요. 어, 쫓아가 버리고. 어, 또 꼬꾸라질 뻔했다. 어우, 좀 쉬었다가, 어떡하지. 어, 다리에 힘이 빠졌어요. 어우, 야. 여기 엄청, 이제 와봐도 엄청 여기 낭떨어지네, 낭떨어지. 아, 이 잘못하면 저 밑으로 그냥, 그냥 내려가요, 여기. 이게 좀 얼었을 때는. 이제 눈으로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팍 찍어야 돼, 이렇게 팍. 안 떨어지게. 어우, 다리가 그냥 녹아버리네. 한 바퀴에. 어우, 어우, 힘들어. 아, 기진맥진. 한 바퀴 이게 기진맥진. 아우, 큰일 났네. 아, 발목도 벌써 아프고. 그래가지고, 이게 잘 타게 되면은, 이렇게, 이게 확 꺾지 않고, 그냥 이 일자로 가는 거야. 이렇게 쭉쭉쭉쭉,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는. 근데 아직 거기까지 제가 내공이 되려면은 얼마나 오래 있어야 될지 모르겠는데. 어, 어, 이거 뭐지? 뭐, 그냥 막 내려갔어. 응? 어, 저, 저 사람처럼 저 정도만 해도 그래도 괜찮겠는데, 어, 어, 저는 저렇게, 저렇게는 못해, 아직. 아이고, 아이고, 야, 아이고, 아이고, 야, 아이고, 저렇게 하고 싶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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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또 시작. 어우, 되게 힘들다. 저렇게 하면 됩니다. 저 사람들은 사십오 도 정도만 꺾잖아요. 사십오 도. 자꾸 하다 보면 되겠죠. 근데 보면은 스키 타시는 분들이 더 많아요. 스키가 되게 popular하고, 저기도 보면 다 스키다. 여기도 스키. 스키는 이, 이 높은 데에서 내려가기 좀 좋은 거야. <laughs> 동편에서. <laughs> 어, 어, 발 아파. 어. 프레스를 계속 하니까 발이 너무 아파. 경사가 저까지 걸어가기 싫으면은 그냥 여기서 밟아줘. 어우, 씨. 야, 걸어가기 싫다, 나는. 걸어가기 싫다. 아, 왔다. 아, 죽을 뻔했습니다, 저기서. 근데 아직 그냥 탈만하네요. 지난번에 왔을 때는 아예 타지도 못하고 그냥 기어 내려왔는데, 그래도 뭐 자빠지진 않았어요. 두 번 쉬, 쉬고 내렸어요. 이번에는 파우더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우, 아우, 발 아파. 풀어야 되겠다. 아우, 발이야, 씨. 자, 배터리 세이브하기 위해서 여기서 아.